안녕하세요. 예림티비의 예림입니다. 오늘 저번 상황극인 아이돌 대달을 해봤는데 이번에 이어서 해볼게요. 시작! 오늘 비가 오네. 그러면 미끄러질 수 있는데 그래도 팬들 위해서라면 지금 팬들 아직도 있단 말이야. 자, 그럼 해야겠다. 자, 야, 자, 이거를 한 이십 개 갖고 와야지, 이번. 자, 가자. 자, 이번에는 또 갑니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불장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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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한번 오늘 불장난을 해볼게요. 오! 오! 너의 남 내일은 날서 내게 너는 하라고 이니까 예. 나는 몰라 나는 몰라 나는 너니까 예. 어쩔 수 없는 이 떨림을 너의 너는 나의 눈물 너는 세상에 던진 너 싶어 네 느낌에 나 있잖아. 수 없어 네 사랑을 불장난. 아, 아, 아. Love in the fire. Oh, 나는 나 불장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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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I love you no fire. Oh, 언제나 불장난. Oh no, 나 이미 네 맘에 벌써
어느새 이 모든 게
장난이 아니야. My, my pussy.
불어라 더 커져가는 불길 이게 약인지 독인지 우리 엄마도 몰라. 내 맘 도둑인데 왜 경찰도 몰라. 불붙은 내 심장이 더 부어라 너는 기름.
십. 똑딱똑딱 이 분 뒤. 으하, 이제 끝났네. 음, 여러분 감사해요. 너무 감사해요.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셀카를 찍어볼게요. 자, 여러분 찍을 준비 됐나요? 저 찍을 준비 됐나요? 네, 네. 여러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잠깐. 가, 아, 맞다. 가운데서 찍어야죠. 이렇게 어때요? 하나, 둘, 셋. 잠깐. 어, 지났고요. 이쪽에서 이렇게 체크. 또 저기 가서 한 번 더 찍을게요. 마지막으로. 축하, 축하. 자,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찍을게요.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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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자, 그럼 여러분 감사해요. 다음에 또 봐요. 아, 힘들었어. 아, 힘들어. 아, 여기에 월급이 있네. 맞다, 이거 네 개, 이거 두 개. 아, 이거 세 개, 이거 두 개, 이거 하나라고 했어. 다이어트 있어서 언제? 맞다. 아이고. 옷을 갈아입어야지. 엽. 아이고, 신발 입었어. 다시 내 옷으로 갈아입고, 짠. 이게 너무 편해. 자, 그리고 난 저쪽 끝으로 가야 돼. 그래야지 사람들이 내가 아이돌이라는 거 눈치 안 챌까봐. 점프해서 가야 돼. 그렇죠. 이렇게 좀 손들구나. 여러분 뭐 하세요? 아, 어디 누구한테 물어볼까? 아, 이분. 뭐 하세요, 여러분? 아, 저는 지금 예림 콘서트 하세요. 콘서트를 보고 있어요. 아, 그래요? 저 갈게요. 아, 이제 가볼까?
돈도 많아졌네.
Oh no,
언제 많아진지 모르겠지만 이걸 계속 해야 되네.
어느새 이 모든 게 장난이 아닌 걸. 사랑이란 빨간 불씨 불어라 바람 더 커져가는 불길이 약인지 독인지 우리 엄마도 몰라. 내 맘 도둑인데 왜 경찰도 몰라. 불붙은 내 심장이 더 부어라 너는 기름. Kiss him well I diss him I don't know but I miss him. 중독을 넘어선 이 사랑은 crack. 내 심장의 색깔은 black.
너무 먼 것 같아. 콘서트 하는데. 이분도 아직 있네. 상의하고 있나봐. 여러분 이제 잘 쉬세요. 경호원인가? 저기 아줌마. 네? 음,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 늦은 것 같은데. 아, 저는 마트 좀 갔다 왔어요. 네, 그렇군요. 돈이 갑자기 생겨갖고 이거 두 개인데. 잘난 척 하시는 거예요? 아! 뭐야, 저 사람! 잘난 척해요? 아! 아! 아, 아, 아. 왜 이렇게 힘이 세, 세세요? 아, 내 거야! 힘이 세! 뭔 상관이야! 올라가! 네. 다행이다, 그래도. 올라가서 쉬어야겠다. 오늘은 빨리 쉬어야겠어. 아, 맞다. 이거 다 청소해야겠다. 아, 이게 얼마만 돌아오는 집인가. 다이아는 제일 중요한 건 맨 위에. 이런 거 먹을 거 다 있는 데다가 해놓고 자야겠다. 아, 힘들어. 공부도 대충 하고 자야지. 안녕히 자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
우리 엄마 매일 내게 말했어. 언제나 남자 조심하라고. 사랑은 마치 불장난 같아서 다치니까. Yeah. 엄마 말이 꼭
여러분 어땠나요? 이번에는 이번에 주제는 음, 제목은 연애활동 힘들어요. 그러면 다음 방송을 기대하세요. 음, 뿅! 안녕!